방문객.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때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더 열심히 파고들고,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 기울이고, 더 열심히 사랑할 걸. 밤벙어리처럼 귀머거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 우두커니처럼. 더 열심히 그 순간을 사랑할 것을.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사람이 풍경으로 피어나. 앉아있거나 차를 마시거나 잡담으로 시간에 이스트를 넣거나 그 어떤 때거나 사람이 풍경으로 피어날 때가 있다. 그게 저 혼자 피는 풍경인지 내가 그리는 풍경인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사람이 풍경일 때처럼 행복한 때는 없다. 사랑할 시간이 많지 않다. 아이가 플라스틱 악기를 부부 불고 있다. 아주머니 보따리 속에 들어있는 파가 보따리 속에서 쑥쑥 자라고 있다. 할아버지가 버스를 타려고 뛰어오신다. 무슨 일인지 처녀 둘이 장미를 두 송이 세 송이 들고 움직인다. 시들지 않는 꽃들이여. 아주머니 밤 보따리 비닐 보따리에서 밤꽃이 또 막무가내로 핀다. 섬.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 그 섬에 가고 싶다.
떨어져도 튀는 공처럼. 그래, 살아봐야지. 너도 나도 공이 되어 떨어져도 튀어오르는 공이 되어 살아봐야지. 쓰러지는 법만 배운 사람들 앞에서 벽에다 공을 던져봐야지. 쓰러지는 법보다 튀어오르는 법을 배워야지. 비스듬히. 생명은 그래요. 어디 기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있나요? 공기에 기대고 서 있는 나무들 좀 보세요. 우리는 기대는 데가 많은데 기대는 게 맑기도 하고 흐리기도 하니 우리 또한 맑기도 하고 흐리기도 하지요. 비스듬히 다른 비스듬히를 받치고 있는 이여. 꿈결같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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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 것은 다만 눈물겹다. 모든 세월이 꽃잎으로, 모든 것이 기적으로, 나도 너도 너도 이 세상에 잠깐 스쳐가는 것은 꿈결같이도 꿈결같이도 다만 눈물겹다.
놀다. 괴로움을 견디느라 괴로움과 놀고 슬픔을 견디느라 슬픔과 놀고 그러다가 노는 것도 싫어지면 싫증하고 놀고 꿈결과 같이. 맑은 저녁 석양의 하늘이 구름이 발그레하여 너무 이뻐 그 빛깔 하나로 이 세상이 액면 그대로 딴 세상인데 다시 그 우주적 숨결의 가락, 그 자연의 채색의 비밀 아래로 인간 석양 하나 걸어가면서 오래된 시간의 속삭임을 듣는다. 오랜 시간의 지층이 그 스스로를 듣는 듯이 그 속삭임은 깊은 눈동자, 그 눈동자는 깊은 속삭임이거니 그러한 오래된 시간의 육체가 느끼는 마음 안팎 사물의 실감이요. 보는 일이 광활하여 아득하고 듣는 일이 또한 심연이면은 그 실감에 닿을 수도 있으리. 그렇게 안팎이 모두 아득한 데를 나는 걸어간다. 꿈결과 같이.